안녕하세요, 땅콩입니다. 이수빈 씨가 아씨, 아씨란 말을 자주 해요. 그래서 제가 수빈이의 아씨가 되어주기로 했어요. 애인이요. 이수빈, 네가 평소에 아씨라는 말을 많이 쓰지 않느냐? 그래서 내가 너의 아씨가 되기로 했다.
뭔 개소리야!
얘 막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애를 왜 데리고 오냐고요?
시끄럽고 당장 이 옷으로 갈아입고 오거라.
안 입어.
네가 이 옷을 입지 않으면 천벌을 받을 것이야.
야, 이거 내 옷이잖아.
그리고 이것은 자를까 말까, 자를까 말까, 자를까 말까.
가위. 우와, 씨. 알았어, 일단 갈아입고. 니네 극장에서 봐. 내가 봤을 때 바뀌었어. 언니가 이 옷 입고 내가 이 옷 입어야 돼.
무릎 꿇어라.
뭔 소리야, 뭐 미쳤나 봐.
무릎 꿇혀, 빨리 무릎 꿇혀.
오늘 하루 아씨의 하녀로서 아씨의 말을 무조건 들어야 한다.
아! 아디다스 왜 있냐?
따르지 않을 시 천벌을 받을 것이야.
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아씨.
진짜 타고 가? 나? 아니 자리가 충분한데. 어디 카니 감히 차를 타려 그래.
나
지하철 타고 천천히 오거라.
저 아씨.
왜?
근데 가발은 왜 씌우십니까?
사람들이 내가 더 이상하다고 해서. 내 눈이 심심하구나. 여기에서 춤 좀 춰보거라.
사람들 너무 많은데?
빨리 춤 춰보거라. 저기 보이느냐? 여기 사람들이 웃음이 없구나. 이 사람들에게 버스킹 공연을 하고 오거라.
미쳤어요. 이걸 어떻게 이걸 메고 버스킹 공연을 해요? 저 못하겠습니다. 아, 이걸 어떻게?
천벌을 받을 것이야. 우르르 캉캉.
아, 어떡해 진짜.
어떻게 또 한 번 천벌을 받겠느냐?
아니, 그냥 하겠습니다.
그래.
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바구니.
가자.
아씨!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, 아씨.
아니다, 넌 아직 멀었다.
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.
넌 아직 멀었대도. 얘 언년아.
예.
갑자기 전쟁영화 보고 싶구나.
진짜 골 때리네. 근데 나 진짜 못하겠어요, 아씨. 진짜 사람들 다 쳐다봐서 너무 쪽팔렸어요, 아씨. 이거 못한다고. 못해.
천벌을 받아야지. 할 거야, 안 할 거야?
총 쏘면 아씨도 죽여도 됩니까? 이렇게요.
얘들아.
<laughs> 예, 하겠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뽕! 아씨 죄송합니다. 아씨 다시는 아씨라고 다시는 욕 안 하겠습니다.
여러분도 들으셨죠? 한 번 더 애가 아씨란 말 하거나 언행이 올바르지 않을 시에는 이걸로 끝나지 않을 것이야.
죄송합니다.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래, 가자. 수빈아 수고했어.
알겠습니다.
<laughs> 가자.
아니 같이 가야지. 나 이러고 어떻게 가.
여기 얼굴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됩니까? 주차 금지. 와, 진짜 충격이다.
새끼가, 야, 새끼가.
이거 봐. 저 카메라 안 껐어.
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
아니, 늦었습니다.
아이씨, 진짜.
콩, 찐콩.